지난 십사 화에서 하나가 미행을 당해 백향이에 의해 결계가 깨져버리면서 끝이 났었는데요. 다행히 하나가 제대로 백향이 속 악귀를 소환하면서 백향이는 기억을 잃고 경찰서 앞에 있었고 결국 감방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신명이 몸속에 들어가 있는 사 단계 악귀만 남은 상황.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에 얼른 악귀를 소환해야 하는데요. 한편 신혁우는 아빠 신명이가 집에서 사람을 해치는 걸 씨씨티비를 통해 보게 되면서 충격을 받고 집을 나오게 됩니다. 이를 본 소문이는 잠시 혁우를 국수집으로 데려와 머물게 해줍니다. 소문은 이 단계 악귀를 감지하여 달려간 곳에서 싱가포르에서 날아온 카운터 오정구와 만나게 됩니다. 추여사님처럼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는 파견직 카운터 오정구는 추매옥을 치료해주고 대신 카운터 활동에 동행하게 됩니다. 신명이의 집으로 간 카운터들은 악귀가 신혁우에게 옮겨간 걸 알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아픈 추매옥과 사 단계 악귀 둘만 남게 되는 상황. 위험에 처한 추매옥 앞에 카운터들이 등장을 하고 신혁우 몸속에 있던 사 단계 악귀는 다시 신명이에게 옮겨갑니다. 신명이 앞에서 대기 중이었던 가모타카 오정구는 악귀를 소환하려고 했지만 결국 실패로 돌아가고 오정구는 악귀에게 큰 타격을 받고 죽어버리는데요. 정말 특별 출연인 듯한 손호준 배우님. 벌써 죽어버리다니. 오정구가 죽으며 융 파트너 동팔은 어찌된 영문인지 소문의 몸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소문의 몸에 들어가서 소멸되지 않았던 건 융인들 뿐만 아니라 인간의 영혼 또한 소멸되지 않는데요. 그 누구보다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는 소문이. 위계는 그런 소문이를 작은 문이라 표현하며 세상과 융을 연결해주는 그런 특별한 아이라고 말을 합니다. 드디어 사 단계 악귀와 마지막 결투를 벌이는 카운터들. 사 단계 악귀인 신명이의 힘은 더욱 세진 상태였는데요. 모두가 힘을 합쳐 드디어 사 단계 악귀를 때려잡고 소문이 신명이 몸에 있는 악귀를 소환하려는데 악귀가 소문의 할머니, 할아버지를 인질로 붙잡고 트럭으로 사고를 내려고 합니다. 죽은 부모를 선택할 것인지 살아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선택할 것인지 고르라는 악귀. 하지만 소문은 카운터들을 믿고 악귀의 말을 무시한 채 소환해냅니다. 다행히 소문의 할머니, 할아버지를 무사히 구해준 카운터들. 신명이의 몸속에 있던 악귀를 소환하자 악귀가 삼켰던 영혼들이 드디어 융으로 모이게 됩니다. 소문의 부모님 역시 드디어 융으로 오게 되고 소문이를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교통사고가 난 지 칠 년이란 시간이 흘러 열한 살이던 소문이는 벌써 열여덟 살이 되었는데요.
소문을 알아보지 못하는 소문의 부모님. 그저 소문이 자신들을 구해줬다고만 생각합니다. 소문이를 알아보지 못하고 나가던 소문의 엄마는 잠시 뒤를 돌아보다 결국 소문이를 알아보게 됩니다. 바빴던 자신들의 과거에 대해 사과를 하는 부모님. 그리고 엄마 아빠가 자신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죄책감을 안고 있던 소문이도 이제 그런 생각을 하지 않기로 다짐합니다. 한편 기다리고 기다리던 철중의 모습도 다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모탁은 신명희의 비서 장혜경을 찾아가 김형림 살인 진범이 신명희란 걸 밝힐 사람은 장혜경뿐이라고 말을 해줍니다. 결국 칠 년 전 김형림 사건의 살해 증거 영상을 제보하고 스스로 자수를 선택한 장혜경. 신명희는 다수의 살인 혐의와 살인교사, 뇌물수수, 불법 쓰레기 매립 등으로 무기징역 판결을 받게 됩니다. 우리의 소문이와 카운터들은 융인들의 부름을 받아 전국으로 숨어든 악귀를 찾아 소환하고 익명의 제보로 경찰에 신고를 하며 경이로운 소문 시즌 원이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악귀를 잡으러 출동하는 카운터들. 사실 기대했던 십오 회, 십육 회여서인지 다소 심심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권선징악으로 끝이 나서 다행이에요. 마지막 멋지게 수트를 빼입은 카운터들의 모습은 기대 이상으로 멋있었습니다. 경이로운 소문 시즌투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방송을 목표로 한다는 말이 나왔는데요. 아직까지 구체적인 계획이 발표된 것은 없지만 시즌원을 재미있게 본 소문 팬으로서 빨리 준비해서 나왔으면 좋겠네요. 안 봤던 웹툰도 정주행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